인류 역사와 함께 해온 기생충은 과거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고 여겨져 박멸해야 할 혐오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생충은 사람들을 해치기보다는 공존하기 원하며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우리 몸에 기생하며 생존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인류와 가장 오랫동안 공존해온 생명체인 기생충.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수많은 기생충에 대한 조사 및 연구를 통해 기생충 질환으로부터 국민의 건강을 지키고 기생충 관리의 중요성을 깨닫게 함과 동시에 안전의식을 제고시키고자 설립된 곳이 있습니다. 놀랍고 아름다운 기생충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이곳, 기생충 박물관입니다. 일 층 제일 전시실 입구를 따라 들어서면 기생충의 개념과 각 분류에 따른 기생충의 특징을 캐릭터로 표현한 그래픽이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최초의 문서 파피루스에 담긴 기생충의 기록, 의술의 상징이 된 메디나충 이야기, 동의보감에 담긴 기생충의 기록 등 오랜 시간 인간과 함께 해온 기생충의 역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실제 미라를 연상케 하는 모형 연출로 생동감 있게 재현한 이 공간은 조선시대 미라 발굴 과정과 미라에서 나온 기생충의 모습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당시 사람들의 음식 문화와 생활 문화 등을 엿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 기생충 관리의 역사 및 주요성과 경제 성장에 따른 기생충 감염률 추이를 그래픽 패널로 만나볼 수 있으며 여전히 감염률이 높아 주목해야 할 기생충을 한눈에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비슷한 형태의 기생충 표본과 다양한 매체를 통해 기생충의 종류와 특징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하며 특별한 생활사적 특징을 지닌 기생충의 애니메이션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도록 연출하였습니다. 사람에게 감염되는 기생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인체 부위별로 기생충의 감염 경로와 증상을 알아보고 관람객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줄 수 있도록 하였으며 더불어 우리가 몰랐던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진 기생충들을 소개해 흥미로움을 전달하도록 하였습니다. 칠십 년대 당시 학교에서 실시했던 기생충 검사 풍경을 생동감 있게 재현한 디오라마와 기생충 관리 사업에 활용되었던 포스터, 구충약품, 보건교육 자료 등을 전시하여 그 시절 기생충 퇴치 모습을 보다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 층 입구로 들어서면 기생충학자의 연구실을 재현한 공간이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기생충학자들과 관련 단체의 주요 업적을 영상과 그래픽 패널을 통해 소개하고 있으며, 다음으로 세계 주요 기생충의 발병 지역과 기후변화에 따른 분포 변화, 세계보건기구에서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기생충 및 사자조충, 인수공통 기생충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와 가장 오래된 전쟁을 펼치고 있는 말라리아. 오늘날에도 말라리아에 대한 예방과 진단 및 치료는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를 중점적으로 소개하는 코너와 개도국의 기생충 퇴치를 위한 한국건강관리협회의 해외 사업 및 봉사활동을 사진과 영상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관 중앙에 위치한 육각 팔레트 형태의 구조물에는 다양한 기생충의 표본과 감염원, 감염 조직들을 만나볼 수 있도록 전시하였습니다. 사람들의 질병 치료에 사용되기도 하는 기생충의 놀라운 가능성은 계속 이어지고 있죠. 학자들이 새롭게 발견한 기생충에 대한 이야기를 감상해보세요. 오늘날 기생충을 경험해보지 못한 어린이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기획한 공간으로 채변 검사표에 이름을 쓰고 기생충을 박멸하는 게임 형식의 체험 영상입니다. 또한 실제 조충의 길이를 체험하는 포토존도 함께 이용할 수 있답니다. 인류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밀접한 관계를 지닌 기생충. 국내 유일 기생충 박물관은 체계적으로 기생충을 보존하고 관리하여 국민들에게 쉽게 기생충을 알리는 소통의 공간이 될 것입니다. 기생충은 생각보다 가깝고 친숙하게 우리와 공존하고 있습니다.